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느릅나무과의 이 팽나무 종류들인데, 팽나무 종류들 중에서도 팽나무는 열매가 빨갛게 익는데 반해서 요 세 종류의 나무들은 열매가 까맣게 익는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팽나무하고 거의 비슷한데 열매가 까만 열매를 맺게 되는 풍게나무, 그리고 풍게나무 앞에 좀자가 붙은 좀풍게나무, 그리고 검팽나무, 이렇게 세 종류의 나무들이 우리 주변에서 아주 흔하게 보이죠. 아주 흔하게 보이기 때문에 오늘 요 세 종류의 나무들이 검은 열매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무엇이 다른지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하게 되는 이 풍게나무, 풍게나무는 열매 색깔이 검은색으로 익는다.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죠. 검은색으로 익는데 좀풍게나무도 마찬가지로 열매가 검게 익는다. 그리고 검팽나무는 팽나무 앞에 검다고 하는 검자가 들어가서 검은 팽나무다 해서 검팽나무는 당연히 열매가 검은색입니다. 이렇게 세 나무는 풍게나무도 검은색, 좀풍게나무도 열매 색깔이 검은색, 그리고 검팽나무도 열매 색깔이 검은색인데 팽나무 앞에 검자를 뺀 팽나무는 열매 색깔이 검은색이 아닙니다. 팽나무는 우리 주변에 아주 흔하죠. 흔하게 가장 많이 자라는 것이 팽나무인데 팽나무의 열매는 이런 색깔입니다. 이런 색깔이라서 보면 노란색으로 익는 것도 있고, 이렇게 붉은색으로 익는 것도 있고 검붉은색으로 익는 것도 있어서 요거 그냥 뭉뚱그려서 황적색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황적색으로 열매가 익는 것이 바로 팽나무죠. 팽나무인데 여기에 비해서 풍게나무도 검게 익고 좀풍게나무도 검게 익고 검팽나무도 열매가 검은색으로 익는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요 세 나무, 검게 익고 있는 세 나무는 그러면 어떻게 구별을 하느냐? <laughs> 헷갈리죠. 우선 조금 전에 보았던 팽나무하고 먼저 비교를 하면은 요거는 지금 풍게나무에 제가 요 팽나무의 열매 한 개를 똑 잘라 가지고 여기다 붙여서 이렇게 서로 두 나무를 비교를 해본 겁니다. 비교를 해봤기 때문에 여기 붉게 익는 것은 팽나무, 검게 익는 것은 풍게나무, 이렇게 두 나무는 열매 모양이 거의 같고 크기도 거의 같은데 색깔만 다르다. 그래서 색깔이 요런 색깔이면은 붉은색이면 팽나무고 까맣게 익으면 풍게나무다. 이렇게 두 나무는 아주 쉽게 구별을 하는데, 여기에서 주목해서 보아야 할 부분은 요 열매 자루입니다. 열매 자루의 길이가 좀 짧아 보이는 것이 팽나무인데 이렇게 길게 보이면은 풍게나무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열매 자루의 길이를 학자님들이 길이를 재서 이렇게 표를 만들어 놨는데, 팽나무, 빨갛게 익는 팽나무는 최고 길이가 15mm 밖에 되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최고 15mm인데 요 풍게나무는 요 길이를 보면은 25mm. 그래서 요 길이가 상당히 길어 보이죠. 길어 보이는데 조금 전에 팽나무 다시 보면은 이렇게 풍게나무는 25mm로 길이가, 열매자루의 길이가 긴데, 팽나무는 보면은 열매자루가 이렇게 보면 짧다고 하는 느낌이 바로 나죠. 열매 크기에 비해서 요 크기, 길이가, 열매자루의 길이가 짧은 것이 팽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풍게나무는 열매에 비해서 열매자루의 길이가 길다 하는 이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고, 팽나무하고 풍게나무의 중간에는 좀풍게나무라는 게 있어서 요것은 두 나무의 또 중간 정도 되는 20mm 정도 되는 중간 정도의 좀풍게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풍게나무하고 좀풍게나무는 또 어떻게 다르냐. <laughs> 이 좀풍게나무라는 게 있어서 또 헷갈리기 시작을 하는데, 이 좀풍게나무의 열매를 보면 좀풍게나무는 까맣게 익는데, 열매가 까맣게 익게 되는데, 까맣게 익기 전에는 이렇게 노란 색깔로 익다가 까맣게 익는다 하는 <laughs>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풍게나무는 뜻밖에도 우리 주변에 아주 흔하게 많이 자라고 있는데, 우리 식물도감들에서 이 좀풍게나무를 보여주지 않아 가지고 사람들이 좀풍게나무가 뭐야, 이런 나무가 있나 하고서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이 바로 좀풍게나무인데, 우리 서울지방에서 이 좀풍게나무 아주 흔하게 만나볼 수 있는 것이 있는 곳이 바로 창경궁이죠. 창경궁, 경복궁 이런 고궁에 들어가면 서울에 있는 고궁에는 이 팽나무나 풍게나무보다가 좀자가 들어간 좀풍게나무가 아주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진도 창경궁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그래서 좀풍게나무는 창경궁에 아주 많다. 창경궁에 있는 열매가 까맣게 익는 것은 풍게나무가 아니라 앞에 좀자를 붙여주는 좀풍게나무다. 그렇게 기억을 하고서 일단 <laughs> 창경궁에 있는 풍게나무를 보시면은 조금 이해가 쉬워질 겁니다. 근데 이 좀풍게나무는 앞에 풍게나무 앞에 좀자가 붙은 좀풍게나무는 열매에서 특징이 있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노란색을 거쳐서 검은색으로 되는 것이 좀풍게나무고, 풍게나무는 그냥 초록색에서 바로, 바로 까맣게 된다 하는 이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서 풍게나무에서 보면 풍게나무의 열매자루, 요게 열매자루죠. 열매자루에서 보면 요 아래에 열매자루 아래쪽에 여기 털이 거의 없죠. 요것이 바로 앞에 아무것도 붙지 않는 풍게나무인데, 여기에 비해서 좀풍게나무는 그 부분에 <laughs> 특이하게도 바로 요 부분에 열매자루의 아래쪽에, 그러니까 열매가 있는 아래쪽에 여기 털이 있는데 하얀색 털이 아주 빽빽하게 많다 하는 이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이점을 가지고 있어서 여기에 열매자루하고 여기 열매의 마주하는 요 자리, 열매 아래쪽 요 부분에 하얀색 털을 빽빽하고 많이 가지고 있으면은 풍게나무 앞에 좀자를 붙여줘서 좀풍게나무라고 해야 됩니다. 이렇게 좀풍게나무는 이러한 특징으로 풍게나무와 좀풍게나무는 열매 모양에서 여기에 털이 빽빽하게 많으면은 좀풍게나무고 없으면은 그냥 풍게나무다. 이렇게 구별을 하시면 아주 쉽게 풍게나무와 좀풍게나무는 구별이 됩니다. 그런데 <laughs> 또 여기 검팽나무라고 있습니다. 팽나무인데 열매가 검은색으로 익는다 해서 검팽나무인데, 이 검팽나무는 보면은 열매 자루에 털이 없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팽나무는 여기 열매 자루에 팽나무는 열매자루에 이렇게 하얀 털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얀 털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은 팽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팽나무 앞에 검자를 붙인 열매가 검게 익는 요 검팽나무는 열매자루에 털이 없다 하는 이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 검팽나무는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다른 검게 익는다고 하는 특징은 풍게나무나 좀풍게나무나 검팽나무나 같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검팽나무는 꽃이 피었을 때 이 새 나무하고 다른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 검팽나무는 보면은 검팽나무에 꽃이 피었을 때 요거 수꽃이죠. 수꽃들이 잔뜩 피어 있고 요 위쪽에 가면 암꽃이 또 있습니다. 가지 위쪽에는 암꽃이 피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수꽃들이 많이 피어 있는데, 꽃을 자세히 보면 아주 재미있는 것이 바로 이렇게 꽃에 요게 꽃 하나고 또 요게 꽃 하나입니다. 꽃 하나를 자세히 보면 여기에 꽃 하나를 자세히 보면 요런 모습이 되죠. 요런 모습이 되는데 여기에 수술대가 이렇게 수술대가 있고 수술대 끝에는 이렇게 꽃밥이 달리고, 요 꽃밥이 달리고 수술대 아래에는 자주색의 꽃덮이, 화피라고 하는 꽃덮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꽃잎이라고 하는 것이 학자들은 요걸 꽃잎이라고 하지 않고 꽃잎인지 꽃받침인지 구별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을 화피라고 하죠. 화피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꽃을 덮고 있는 꽃덮이다. 이렇게 해서 자주색의 꽃덮이 위에 수술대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바로 수술대의 숫자입니다. 하얀색의 요 수술대의 숫자가 보통 팽나무 형제들은, 팽나무 종류들은 이렇게 수술대가 4개씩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꽃이 피었을 때 보면 다 4개씩이죠. 이렇게 4개씩이다. 그래서 이렇게 4개씩인 것이 검팽나무인데 비해서 요 검팽나무인데 죄송합니다. 4개씩인데 다른 팽나무 종류들이나 팽나무도 4개, 팽나무도 보면은 이렇게, 죄송합니다. 제가 착각을 했는데 팽나무도 이렇게 수술대가 4개이고 요 꽃에 보면 수술대가 다 4개씩입니다. 이렇게 4개씩인 것이 팽나무. 그리고 풍게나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4개씩이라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수술대가 4개씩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4개씩, 모두 꽃 하나에 수술대가 4개씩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좀풍게나무도 마찬가지로 수술대가 4개입니다. 수술대가 4개이고, 그런데 요 검팽나무만은 요 수술대의 숫자가 4개인 것이 대부분이기는 하지만은, 4개인 것이 대부분이기는 하지만은 여기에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5개짜리가 보입니다. 이렇게 5개짜리의 수술대를 5개에 가지고 있다. 보통 이렇게 꽃이 4개씩을 가지고 있는데 요거 검팽나무만은, 팽나무 앞에 검자를 붙인 검팽나무만은 이렇게 수술대가 5개인 것이 섞여 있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검팽나무는 다른 팽나무 종류들이나 풍게나무 종류들하고 구별을 할 수 있는 것이 꽃이 피었을 때 여기에 수술대의 숫자가 5개라고 하는 것으로 이 나무들은 아주 쉽게 구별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꽃은 우리가 다성꽃이라고 하죠. 팽나무 종류들의 꽃을 다성꽃이라고 하는데 지금 오늘 펼쳐본 나무들은 모두 다 꽃이 이러한 형태로 꽃이 핍니다. 이렇게 작년가지에 까만 색깔의 작년가지에서 햇가지가 초록색의 햇가지가 쭉 올라옵니다. 초록색의 햇가지가 올라오는데 햇가지의 위쪽에는 쌍성꽃이 피고 요 아래쪽에는 수꽃이 핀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쌍성꽃과 수꽃을 한 가지에 핀다 하는 이러한 꽃을 우리들은 다성꽃이라고 합니다. 다성꽃, 성이 여러 개다. 그래서 수꽃과 암꽃이 한 가지에 달린다 해서 이렇게 쌍성꽃하고 홑성꽃, 홑성꽃이라고 하는 것은 수꽃이죠. 수꽃이거나 암꽃이거나. 그래서 성이 하나밖에 없다 해서 단성화라고 하고 홑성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홑성꽃인 수꽃만 가지고 있는, 이러한 수꽃만 가지고 있는 홑성꽃하고 쌍성꽃, 이렇게 수꽃과 암꽃, 암술과 수술을 모두 갖추고 있는 꽃을 쌍성꽃이라고 하고, 이러한 수꽃과 쌍성꽃이 함께 한 나무에 함께 달리는 것을 다성꽃이라고 하죠. 다성꽃, 한자로는 잡성화라고 합니다. 이러한 잡성화의 꽃차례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팽나무 종류들인데, 풍게나무도 마찬가지이고 좀풍게나무도 마찬가지고 검팽나무도 마찬가지고 팽나무 종류들은 모두 다 잡성화, 다성꽃의 형태를 하고 있다. 그래서 쌍성꽃과 수꽃을 함께 가지고 있는 다성꽃의 형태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꽃을 자세히 보면은 이런 모습이 되죠. 이런 모습이 되는데 요게 지금 수꽃입니다. 수꽃을 이렇게 보면 요 수꽃들이 다닥다닥 모여 있는데 수꽃에 요 하얀 색깔의 요 네 개는 바로 수술대죠. 수술대가 있고, 크게 휴대폰을 보시는 분을 위해서 확대를 했습니다. 확대를 해서 수술대는 흰색이고 수술대 끝에는 초록색의 꽃밥이 있고 꽃밥의 아래쪽에 뭔가 자주색의 뭔가가 보이죠. 자주색의 뭔가가 보이는데 요것을 옆으로 보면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자주색의 이러한 것이 네 개가 보이는데 요것이 지금 꽃받침인지 꽃잎인지 구별을 할 수 없을 만큼 헷갈리죠. 이렇게 헷갈릴 때 학자님들이, 머리 좋은 학자님들이 이렇게 꽃덮이라는 말을 만들어 줬습니다. 꽃덮이라는 말을 만들어 줬는데 한자로는 그것을 화피라고 합니다. 화피라고 해서 이러한 화피, 꽃덮이들을 네 개씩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팽나무, 팽나무뿐만 아니라 풍게나무도 네 개씩의 꽃덮이를 가지고 있다. 꽃덮이를 가지고 있고 좀풍게나무도 마찬가지로 네 개씩의 꽃덮이를 가지고 있고, 그렇지만 검팽나무만은 4개, 대부분이 4개씩의 꽃덮이를 가지고 있지만은 이렇게 5개짜리가 어쩌다가 끼어 있다 하는 이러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고, 요 꽃은 바로 쌍성꽃이죠. 요것은 수꽃이기 때문에 요 암술 부분이, 암술이 퇴화를 해 있는 이런 상태인데, 요것은 쌍성꽃이기 때문에 이렇게 꽃덮이가 있고 꽃덮이 위에 수술의 꽃밥이 뚜렷하게 보이죠. 뚜렷하게 보이고, 이렇게 여기 하얀색에 이렇게 꼬부라져 있는 하얀색의 요게 수술대입니다. 조금 크게 볼까요? 이렇게 하얀색의 이러한 수술대가 있고 수술대 끝에 이렇게 꽃밥이 달리는, 꽃밥이 4개 내지 5개인 것이, 죄송합니다. 4개 내지, 맞습니다. 4개 내지 5개인 것이 검팽나무. 저도 많이 헷갈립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4개 내지 5개의 수술대를 가지고, 이렇게 수술대도 가지고 있고 꽃밥도 가지고 있는데, 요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요것이 바로 암술머리입니다. 암술이 이렇게 두 개가 나와서 요것이 시간이 지나면은 요 꽃이 지게 되겠죠. 꽃이 지면서 꽃밥도 떨어지고 수술대도 떨어지고 꽃덮이도 떨어져 버리고 나면은 그 속에 들어있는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이 드러나죠. 여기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이 드러나고 여기에 있던 암술이 이렇게 둘로 갈라지면서 이렇게 둘로 길게 둘로 갈라지면서 요 암술머리에는 하얀색 털을 많이 가지고 있다. 이것이 바로 팽나무 종류들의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공통적인 특징이고, 이 팽나무 종류들의 잎으로 또 이 네 나무들을 구별을 할 수 있는데, 이 팽나무 여기 요것은 팽나무죠. 팽나무의 잎을 보면은 팽나무의 잎은 톱니가 이렇게 보면 톱니가 요 아래쪽에는 톱니가 없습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지금 톱니가 없죠. 여기까지는 톱니가 없고 잎의 끝 부분에 요 부분에만 톱니가 나타납니다. 요 끝 부분에만 톱니가 나타나고 그 끝 부분에만 톱니가 나타나는 데 비해서 풍게나무는 잎의 전체, 거의 전체 아래쪽 부분의 요 일부분만 제외한 나머지 전체의 톱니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풍게나무죠. 풍게나무인데 좀풍게나무는 조금 전에 보았던 풍게나무와 달리 팽나무처럼, 팽나무하고 똑같은 톱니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팽나무처럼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요 아래쪽 부분에는 톱니가 없고 요 위쪽에만 톱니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풍게나무 앞에 좀자를 붙인 거죠. 그래서 풍게나무는 잎 전체의 톱니를 가지고 있지만은 잎 전체의 톱니를 가지고 있지만은 풍게나무 앞에 좀자를 붙이면 요 아래쪽에는 톱니가 없다 하는 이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좀풍게나무이고, 검팽나무는 풍게나무하고 마찬가지로 잎의 거의 전체적으로 다 여기에 이렇게 보면 여기만 여기 요 일부분만 잎 밑에 일부분만 톱니가 없고 전체적으로 톱니를 많이 가지고 있다 하는 이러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 검팽나무에서 잎을 볼 때 우리가 주목해서 보아야 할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을 잘 보면은 요 부분에 여기 마지막에 요 끝 부분, 요 부분에 여기에 톱니를 가지고 있으면은 검팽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좀풍게나무는 그 부분에 요 부분에 톱니가 없다 하는 이러한 차이로 잎 끝에 톱니가 없으면은 좀풍게나무예요. 좀풍게나무 요렇게 잎 끝에 요게 톱니가 없으면은 좀풍게나무이고, 검팽나무는 그 부분에 톱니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톱니를 가지고 있다 하는 이러한 신기한 차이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나무들은 보면은 검팽나무는 보면은 잎의 톱니가 이렇게 톱니가 이렇게 안으로 꼬부라지죠. 안으로 꼬부라지는 이러한 톱니를 우리들은 안으로 굽은 톱니라고 하고, 한자로는 내곡거치라고 합니다.
이렇게 내곡거치라고 하는데, 거치라는 말은 우리말로 하면은 톱니입니다. 톱니가 내 안쪽으로 곡 굽어 있다. 그래서 안으로 굽어 있는 톱니다. 이것을 우리말로 안으로 굽은 톱니라고 하고, 한자로는 내곡거치라고 하는 이러한 내곡거치를 가지고 있는 것이 검팽나무죠. 검팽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팽나무는 보면 팽나무는 이렇게 톱니가 내곡거치가 아니고 톱니가 요 아래쪽에는 톱니가 없으면서 요 위쪽에 톱니가 조금밖에 없죠. 여기밖에 없는 톱니가 보면은 톱니가 둥글둥글둥글하죠. 이렇게 둥글둥글둥글한 이러한 톱니를 우리는 파상의 톱니라고 하죠. 물결 모양으로 파상의 톱니다 하는 이러한 물결 모양의 톱니를 가지고 있는 것이 팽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풍게나무는 조금 전에 보았던 안으로 굽은 톱니를 가지고 있죠. 안으로 굽은 내곡거치라고 하는 이렇게 안으로 굽어 있는 톱니를 가지고 있는 것이 풍게나무. 그리고 좀풍게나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안으로 굽어 있는 톱니, 내곡거치를 가지고 있고, 또 검팽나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안으로 굽은 내곡거치를 가지고 있다. 이러한 톱니의 모양으로 네 나무는 또 구별을 할 수가 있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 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